서울에 이어 광주에서도 지방세 체납자들의 가상화폐를 압류하기로 했습니다. 가상화폐의 가치를 어느 정도 인정한 셈인데요.
하지만 금융당국의 생각은 다르다 보니 투자자들은 혼란스럽습니다. 이종구 한국블록체인협회 자율규제위원장과 이 문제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가상화폐가 진짜 화폐인지 아닌지 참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화폐로서의 기능은 이제 분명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상화폐로 부자가 되기도 하고 물건도 사고 팔고 하는데요.
네, 아직까지 화폐의 기능 세 가지를 다 하고 있느냐에 대해서는 좀 의문의 여지가 있습니다. 화폐라고 하는 거는 물건을 사고 팔 때도 써야 되고, 그다음에 가치를 저장하는 수단도 되고, 또 계산을 하는데 단위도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주로 그 투자 수단으로, 그러니까 가치의 저장 수단은 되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가상화폐 가지고 물건을 많이 사고 판다는 얘기는 아직 못 듣고 있잖아요.
네.
물론 테슬라가 최근에 자기네들 제품을 비트코인으로 받겠다 그렇게 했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직은 그 세 가지 기능을 다 하지는 않고 단지 가치의 저장 수단이다.
네.
그래서 투자의 대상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최근에는 이 가상화폐를 압류해서 밀린 지방세를 내게 하거나 내년엔 여기에 세금까지 물린다는데 그럼에도 금융당국이 이 가상화폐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네, 금융당국에서는 우선 이 가상화폐가 금융상품이냐를 먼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금융상품이라면은 채권도 있고 예금도 있고 주식도 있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가상화폐는 아직 그런 건 아니다. 따라서 금융당국이 금융상품이 아닌 걸 왜 규제를 하냐 하는 그런 생각이 우선 많고요. 또 한 가지는 가상자산이라고 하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블록체인 기술에서 나왔잖아요. 그 블록체인 기술은 탈중앙화, 탈규제화를 기치로 하고 있는데 왜 규제를 받으려고 하냐, 규제 없이 그냥 자율규제하면 되는 거지 하는 그런 생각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시장이 굉장히 앞서 나갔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의 거래 규모나 가격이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일일 거래 규모가 코스피 시장보다도 큰 이런 엄청난 상황이 지금 왔기 때문에 당국으로서도 고민을 할 겁니다.
넘었죠. 네.
다만 제 생각에는 지금 시장이 이렇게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 보호 문제도 있고 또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그 산업 자체를 좀 보호하고 진흥시킨다는 차원에서 당국에서 조금 적극적으로 나오면 좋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게 어렵다면 국회에서라도 빨리 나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주식의 거래 대금을 뛰어넘기도 하는데 아직은 관리 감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실정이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규제당국에서는 규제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 문제가 있으면 일반법, 예를 들면은 형법이나 형법의 사기죄나 그다음에 뭐 횡령이나 이런 걸로 이제 하려고 그러는 것이지 우리 자본시장법처럼 증권시장을 규제하는 그런 법을 만들 생각은 없거든요. 그런데 유일한 법이라고 하면 올 3월 말부터 시행이 되기 시작한 특정금융거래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한 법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가상자산 거래 사업자들은 금융당국인 FIU에 반드시 사전에 신고를 하고 신고가 수리가 되어야만 거래가 되는데 그것은 업권법이 아니고요. 그냥 단순히 가상자산의 자금 세탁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법이기 때문에 상당히 거리가 있는 거죠. 투자자 보호라든지 업의 발전을 생각한다면.
네, 또 최근에는 이 상장 30분 만에 1000배로 오른 가상화폐가 있었어요.
네.
이 당국의 제재도 조사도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금을 거두려면 주식처럼은 아니더라도 이 최소한의 보호장치 역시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 세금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각에도, 제 생각에도 뭐 가상자산이 자산이니까 돈을 벌었으면 세금을 내는 거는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데 거기에 그쳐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
네.
지금 시장이 엄청나게 폭발하고 있고 투자자들 특히 20, 30대에서 투자를 많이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거래 시장이 투명하고 또 보호도 돼야 되고 또 이 산업 자체가 블록체인 산업하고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정부에서는 세금 거둘 생각도 좋지만 이런 다른 산업을 보호하고 육성하고 또 투자자도 보호하는 그런 정책을 같이 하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근데 정책적으로 아직 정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른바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다른 나라보다 조금 더 비싸게 가상화폐를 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아직까지 우리나라 시장이 가지고 있는 한계 때문인지 해외 경우에는 어떻게 관리 감독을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지금 세계가 엄청나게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각 나라별로 다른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
네.
뭐 우리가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미국, 유럽, 일본 이 세 개를 보면 미국이 최근에 아주 획기적인 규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것은 은행들이 이 소위 말하는 가상화폐 중에서도 가치가 안정되어 있는 화폐들이 있어요. 그걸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그러는데 그 스테이블 코인을 은행의 지급결제 수단으로 인정을 해준 거예요.
네.
그냥 일반 달러 결제하듯이 이 가상화폐가 스테이블 코인이면 결제를 마음대로 해도 좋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을, 이건 아주 획기적인 해석을 해줬고요. 또 하나는 가상화폐만을 거래하는 은행을 인가를 해줬어요.
디지털 자산은행이라고 그러는데 그 은행을 인가를 해줬고요. 그래서 굉장히 미국 쪽에서는 법을 바꾸진 않았는데 획기적인 그 변화가 있다라고 하는 게 한 가지 변화고요. 유럽을 주목해야 되는데 유럽에서는 특히 프랑스가 기업 성장 변화법이라고 그 Pacte Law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법을 얼마 전에 입안을 해서 가상자산도 산업도 발전시키고 또 투자자도 보호하는 그런 법을 이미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단계 더 나가서 유럽연합에서는 작년 9월에 가상자산의 규제에 관한 법안을 이제 내가지고 유럽 전국 전 26개 나라인가요? 그 유럽 연합에 속해 있는 나라들이 이 공통의 법을 채택하도록 촉구하는 그런 법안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으로 넘어오면 일본은 몇 년 전에 마운트 곡스라고 하는 그 가상화폐 거래소가 파산을 했어요. 그러면서 엄청나게 손해를 많이 입었고, 그 다음에 또 한 2, 3년 전에는 해킹이 엄청나게 큰 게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본에서는 법을 바꿔가지고 지급결제법하고 금융상품거래법을 바꿔서 가상자산에 대해 상당히 그 포괄적인 규제를 하면서 또 동시에 진흥도 시키는 그런 법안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아직 거기에 한참 못 미치는 거죠. 지금 정부는 일단 그 시장을 한번 두고 보자라고 하는 그런 입장인 것 같고, 전 세계에 따른 이런 급속한 변화를 적극적으로 아직은 따라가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논란 속에서 가상화폐 대세론도 있고 무용론도 여전합니다. 이 가상화폐 투자 열풍 속에서 어떤 태도로 코인 시장을 바라봐야 할까요?
네, 지금은 이미 상당 부분 가상자산이 투자의 수단으로는 이제 인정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아직 규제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호가 완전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가격이 변동이 워낙 심하니까 투자자들이 스스로 알아서 조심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이 시장 자체가 완벽하게 통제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주식시장처럼 뭐 시세 조정이 있으면 그걸 잡아내는 그런 특별한 수단도 없고요. 또 가격이 워낙 변동이 심하니까 요즘은 많이 오르지만 또 떨어졌을 때 투자자들의 손실도 많고, 그러니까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특금법이 이제 곧 이미 시행이 됐기 때문에 가상자산 수리, 사업자 수리, 신고 수리가 안 되면 폐쇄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래소하고 거래를 할 때는 또 유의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종구 한국블록체인협회 자율규제위원장과 가상화폐 광풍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생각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